수원댁 바닥 스팀했지?
아, 예, 사모님.
응. 거기 거기 기스나지 않게 조심조심.
그만두고 다 나가세요! 당장! 누구 맘대로 아버지 서재를 치우는 겁니까? 아버지 책상이 어떤 건데?
낡아서 주저앉게 생겨서 버렸다.
아버지께서 사십 년을 앉아 고민하고 계획 세운 자리예요. 당장 원위치 시키세요.
네 아버지만큼 널 가르쳐주고 이끌어줄 뿐이 여기서 지내게 될 거야.
이 집 주인 나예요. 내 집에 마음대로 누구 드릴 권리 없습니다.
오늘부터 같이 지내게 될 거야.
누구 마음대로. 당신이 뭔데? 열쇠까지 쥐어줬어요?
열려 있길래 햇빛이 잘 드는 데다 놔주세요. 햇빛을 좋아한다나요?
아버지 돌아가시고 윤이 죽고 눈치 볼 사람 없으니 밖에서 만날 필요 없겠다 싶었어요? 제 방도 내드릴까요? 아, 안방에서 같이 자겠군요. 집에서 함께 사는 대가로 어느 자리를 약속받았습니까? 본부장? 사장? 회장?
네 형이다. 인사드려. 전문 경영인으로 손색 없는 분이니까 잘 배우고 따르도록 해.
형이라 좀 더 그럴싸한 변명은 없었습니까? 젊은 애인 집으로 들이자니 부끄러웠어요?
하윤재,
너랑 윤이 키워줄 동안 내 아들은 이십 년간 타국에서 혼자 살았다.
아버지를 속였어요?
당신한테 아들은 너 하나라고 내 아들 인정 안 투구나. 아버지만 인정했음 형제로 지냈을 사이야.
그래서 아버지가 돌아가시기만을 기다렸군요. 다음 계획은 뭡니까? 날 죽이기라도 할 겁니까?
너 왜 이렇게 꼬였어, 하윤재?
다음 계획이 뭐가 됐든 뜻대로 되지만은 않을 겁니다.
저녁 뭐 해줄까? 내 손으로 밥 지어주고 싶어. 뭐 먹고 싶어?